구독을 눌러주시면 행운이 가득한 날이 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은 인체의 필수적인 지방산으로 다양한 생리적 기능에 관여합니다. 하지만 과잉 섭취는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의 의학적 측면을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의 종류와 기능. 오메가육 지방산은 리놀레산을 모체로 하여 감마리놀레산, 아라키돈산 등으로 대사됩니다. 이들은 세포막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 세포의 구조와 기능 유지를 돕습니다. 또한 호르몬 생성, 염증 반응 조절, 혈압 조절 등 다양한 생리 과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라키돈산은 프로스타글란딘, 트롬복산, 류코트리엔과 같은 에이코사노이드의 전구체로서 염증 반응과 혈액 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지엘에이는 항염증 효과를 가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피부 질환이나 관절염 치료에 활용되기도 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의 과잉 섭취와 건강 문제. 오메가육 지방산은 필수 지방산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육 지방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의 균형이 중요한데, 현대인의 식단은 오메가육 지방산 섭취가 과다하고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가 부족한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은 만성염증을 유발하여 다음과 같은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 질환. 아라키돈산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염증 매개체들이 과다하게 생성되면 만성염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관절염, 알레르기 질환 등 다양한 만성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심혈관 질환. 오메가육 지방산의 과잉 섭취는 혈중 중성지방 수치를 높이고 혈전 형성을 촉진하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키고 동맥경화를 가속화하기 때문입니다. 비만. 오메가육 지방산은 고칼로리 식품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 과다 섭취 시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방세포의 기능에 영향을 미쳐 에너지 소비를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암. 일부 연구에서는 오메가육 지방산의 과잉 섭취가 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염증 반응과 산화 스트레스 증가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의 적절한 섭취. 오메가육 지방산은 인체에 필수적이지만 균형 잡힌 섭취가 중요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과의 적절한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일반적으로 오메가육 대 오메가삼 지방산의 비율을 사 대 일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는 식단 조절을 통해 가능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 섭취량 조절.
가공식품, 튀김, 패스트푸드 등 오메가육 지방산 함량이 높은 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견과류, 씨앗 등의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오메가삼 지방산 섭취 증가. 생선, 견과류, 씨앗 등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야 합니다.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한 등푸른 생선 섭취를 권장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건강한 지방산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메가육 지방산은 인체의 필수적인 지방산이지만 과잉 섭취는 만성 염증 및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메가육 지방산과 오메가삼 지방산의 균형을 고려한 섭취가 중요하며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식습관에 따라 적절한 섭취량은 다를 수 있으므로 영양사 또는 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섭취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